안녕하세요. 일상생활 속에 시작이 궁금한 소재에 대해 알아보는 네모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선거는 다들 하셨나요? 사월 십오일은 우리나라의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가 있는 날이었습니다. 우리에겐 너무나도 당연한 전 국민이 참여할 수 있는 보통 선거는 언제부터 하게 되었을까요? 세계 최초로 다수결 선거를 한 국가는 고대 그리스입니다. 그리스는 귀족회의에서 아르곤이라는 임기 일 년의 집정관을 뽑아서 자신들의 통치를 맡겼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아르곤이 스타의 아칸의 유래가 되는 겁니다. 최초로 대의민주주의죠. 하지만 그리스 시민 남성으로 투표권 제약이 있었으며 아테네가 멸망한 이후에 아테네식 선거는 없어졌습니다. 최초로 보통 선거를 한 시기는 프랑스 대혁명 이후입니다. 천칠백구십이 년 수립된 프랑스 제일 공화국은 모든 성인 남성에게 투표권을 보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도 여성은 투표권이 없었으며 남성이어도 중산층이어야 투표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최초로 여성도 투표를 하게 된 나라는 어디일까요? 의외로 뉴질랜드입니다. 뉴질랜드는 세계 최초로 여성 참정권이 생긴 국가입니다. 천팔백구십삼 년 우리나라에선 동학농민운동 사발통문이 제작되고 있을 그 시기에 뉴질랜드의 여성들은 참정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이 참정권을 얻게 된 것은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 이후입니다. 남성들이 전쟁에 나가 있는 동안 여성이 산업활동에 참여하게 되었고 경제활동을 하게 된 여성들이 우리에게도 참정권을 달라는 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그 결과 유럽에서는 영국이 최초로 천구백이십팔 년 이십일 세 이상 남녀 모두에게 선거권을 인정했고 미국은 천구백이십 년에 남녀 보통 선거권을 인정했습니다. 하나 의외의 사실은 최초의 보통 선거권을 도입한 프랑스는 천구백사십이 년에 되어서야 남녀 보통 선거권을 인정했습니다. 이는 여성사회활동에 보수적인 이슬람 국가 알바니아와 터키보다도 늦게 인정된 것입니다. 사실상 모든 사람이 참여한 보통 선거가 치루어진 것은 백 년도 채 되지 않는 것이죠. 그럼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의 법인 임시헌장에서 남녀평등을 표방해 여성의 참정권을 보장한 보통선거를 명시했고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에 모든 사람이 투표권을 가지고 선거를 치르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하면 독립하자마자 보통선거를 바로 치르게 된 것이죠. 참고로 이때 최초의 국회의원 선거로 세워진 국회를 제헌국회라고 하고 제헌국회의원 선거의 투표율은 무려 구십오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자면 한국의 최초의 대통령 선거는 간선제였는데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치루어졌고 국민이 대통령을 직접 선출하는 선거는 천구백오십이 년에 치루어졌습니다.
이상으로 선거와 관련된 이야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국민의 소중한 권리인 투표로 이루어지는 선거, 여러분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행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또 다른 시작이 궁금한 소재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